이거 소스는 어딨지? 저기 있네.
음.
어때?
음. 맛있어. 왜 맛있어?
우리 대구에 왔어요. 신난다. 우리는 지금 뭐였지? 대창 덮밥?
대창덮밥.
대창 덮밥 먹으러 호르몬도?
호르몬동. 호르몬동이라고 부르던데?
아, 대창 덮밥을 호르몬동.
응. 응. 어, 이거
윤서가 골라주고 있어요.
이런 별로야?
오, 좋은데?
이것도 예쁠 것 같아?
일단 우리 윤서가 사줬어요.
예쁘네.
아니, 언밸런스에서 더 예쁜 것 같아.
예쁘다. 응.
고맙습니다. 왜 이래?
그래?
안 돼. 아까 떨궈서 그런가? 말이 돼? 아니, 윤서야.
학살이 났어요.
말이 돼?
고장났어? 이거 봐. 이렇게 하는 거 맞잖아.
그건 나도 아는데. 아니, 안 들어가.
진짜?
진짜 아까 떨어뜨려서 바로 고장이 난 거야?
설마.
아니, 말이 돼? 네네. 브레이크 타임이 15지네요. 아, 브레이크 타임이 아니라 이거 뭐라 하지? 아, 대기 시간.
아, 어.
대기 시간.
뭘? 지금?
응.
예쁘다. 잘 어울리네. 이 사람 잘 꾸민 흑인 같구나.
흑인? 흑인?
참?
너가 진짜 개싹 흑인이야. 나보다 까맣잖아.
뭐래, 나 지금 하얗게 나오고 있거든.
나보다 까매.
응?
나보다 까맣기 쉽지 않은데.
이거 뭐래, 이 새까만
먹방.
아씨, 먹는 것도 못 먹네. <laughs> 아, 진짜 맛.
거기다 그냥 꼬마 불샤.
그대로 떠서 와사비에 먹으라고.
와서 많이 떴어.
그거 결국에 너가 너의 짐이 되었네?
<laughs> 원래 오른쪽만 들고 있어서 무거웠는데 이거 왼쪽 들어서 딱 맞았어.
아, 그치. 일부러.
그래? 12시까지인데?
괜찮네, 그럼.
응.
첫날 계획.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 집 돌아오기. 자, 이거 1번 했고, 2번 했고. 야, 우리 근대거리.
근데 어리
어디 있어?
잠깐만.
아, 콘서트홀이었네. 이등병 노래방이다. 너는 군대 때 쫄병 시절 때 뭐 했어?
나?
윤서도 엄마 사진 보면서 울었어요?
아니야?
그러면?
나는 울지도 않았어.
뭐 했냐?
나 꼿꼿하게 버텨냈지.
근데 여긴 예술인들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멋있다. 열쇠 좀
아, 난 또 나부르는 줄 알았네.
왜 그랬는데?
<laughs> 아, 예쁜이 예쁜 언니. <laughs>
알았어?
너 왜 나 무시해?
아, 미안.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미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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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이거 뭐야? 너 이거 뭐야? 누구랑, 누구한테 윤서였어? 어? 무슨 선인, 너 누구야? 누구였어?
아씨, 이거 지우라니까, 씨. 안 지웠어, 씨.
아, 진짜.
신기하다, 근데 이거.
김광석거리. 우리 커플 입었어요.
<laughs>
대프리카, 대프리카.
여기 와서 받았어요. 우리 대구를 빛낸 위인들.
<laughs> 대구를 빛낸 이인들. 우리 뒤에 보여줘야지. 윤서 뒤에 보여줘. 여기를 보시면 대프리카. <laughs>
선선하니 좋구만.
아, 근데 진짜 선선해. 누가 대프리카래?
응. <laughs> 우리 뒤에가.
<laughs> 그러네. 옷이 대프리카네.
오프닝. 아하.
거의 한 20분을 걸어서 도착했어요.
와.
양고기, 생고기, 양생고기구이, 뭉티기.
가볼까?
여기 앉을까?
저 민증 있어.
응?
민증 있어.
응? 생고기 소자 하나랑 맛있는 참, 그리고 진짜 맛있는 놈. <laughs> 이 뭉티기예요?
생고기. 생고기가 뭉티기. 옛날에 뭉티기예요.
감사합니다. 진짜 한 번만 뒤집어주면 안 돼? 하나, 둘, 셋. 오, 오, 대박.